담뱃갑 경고그림 의무화를 담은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안이 2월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좀 더 논의할 필요가 있다면서 또다시 발목을 잡혔습니다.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라며 담뱃값은 대폭 올렸지만 정작 경고 그림과 경고문구 의무화는 무산된 것인데요. 담뱃값을 인상한 것이 국민의 금연을 위해서, 이 건강을 위해서였을까요? 아니면 세금을 더 걷기 위해서였을까요? 관련 법안은 오는 4월 임시국회에서 재논의될 전망이지만 정말 통과될지 의문입니다. 이 법안이 통과될 경우 담뱃갑 앞뒷면 면적의 50% 이상을 경고 그림과 문구로 채워야 하는데요. 이를 위반하면 담배 제조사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,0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합니다. 담뱃갑 경고그림 의무화 입법이 이번 임시국회에서 무산되면서 정부의 금연 정책이 또다시 반쪽짜리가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옵니다. 누리꾼들은 정부가 밀어붙였던 담뱃값 인상이 국민의 금연을 위해서가 아니라 세수 확보를 위한 것 아니었냐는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 올해 설 직전에는 새누리당이 저가 담배를 내놓겠다는 의견을 냈다가 국민들로부터 정당의 금연정책 의지에 대한 의심을 샀었는데요. 경고그림 의무화가 결국 무산이 된다면 담뱃값 인상에 대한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은 더욱 매서워질 것으로 보입니다.